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교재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파트 원의 재배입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챕터 원, 재배 작물 및 재배식물의 기원하고 발달. 어떤 의미냐면 재배 작물이라는 뭐냐, 그리고 이러한 재배 작물들은 어떻게 해서 처음 재배를 시작하게 됐고, 그러한 재배 작물들이 어떠한 발달 과정을 거쳐서 현재 우리가 재배를 하고 있느냐, 이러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농업하고 재배라는 개념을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여기서 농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업이라고 표현하면 우리가 직업, 다시 말해서 업이라는 표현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이 경제적으로, 다시 말해서 우리 이럴 수 있어요. 어떠한 식물을 키워서 그냥 내가 어, 먹기 위해서 또는 관상식물, 눈으로 보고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키우는 거, 이걸 업이라고 표현하지 않죠. 업이란 그 단어가 붙게 되면은 이 어떠한 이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경제적 수단으로 이용한다. 그런데 뭘요? 농사를 경제적 수단으로 이용하는 것, 이걸 농업이라고 표현하고, 재배는 식물을 기르는 것, 이것을 우리가 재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용 한번 보죠. 이 농업은 인간이 일정한 목적에 따라 체계적, 영리적으로 토지를 이용하여 생산활동을 의미하며, 이 농업은 경종과 양축의 유기적 생명체를 이용한 경제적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인간활동의 총칭이다. 그래서 농업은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네요. 농업은 경종과 양축을 말한다. 경종 플러스 양축입니다. 경종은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경종이라고 표현하고요. 양축은 가축을 사육하는 것을 이 양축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물을 재배하거나 아니면 가축을 키우는 것, 이걸 토탈 털어서 이 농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재배의 개념입니다. 어, 인간이 농지를 이용하여, 그래서 이 식물은 식물은 땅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식물 뿌리가 땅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이 토양으로부터 양분과 수분을 이 흡수하는 이런 형태로 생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농업의 가장 바탕이 되는 것은 이 땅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재배 환경 쪽에 보면은 어, 토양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이 광범위하고 많은 내용이 들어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그 토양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있어요? 뭐 양액 재배 같은 이 무토양 재배 이 방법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건 일부 작물에 한정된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작물을 이 기르고 수확하는 경제적 행위를 이 재배를 한다. 그래서 업이라는 표현이 들어가게 되면 이러한 경제적 개념이 이 같이 포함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작물. 이 작물의 개념은 어, 식물 중 인간의 목적에 따라 이용성, 경제성이 높아서 재배 대상이 되는 식물이며 경작식물, 재배식물이라고 한다. 그래서 작물의 개념이 나왔습니다. 작물은 재배식물을 작물이라고 하고, 작물이 되기 위해서는 경제성과 이용성이 높아야 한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일부러 이 인간의 노력을 기울여서 어떤 식물을 키우게 되는데 그게 어떤 돈이 되거나 또는 인간이 이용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식물이 아니면 굳이 키워야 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축산의 개념이 나오죠. 양축이라고 하면 이 토지의 생산력을 기반으로 가축을 길러 인간에게 유용한 물질을 생산해내는 것, 이것을 양축 또는 축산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축, 그러면 대상이, 양축의 대상은 가축이에요. 예, 가축 같은 경우는 이용성과 경제성이 높아 인간의 사용 대상이 되는 동물을 의미한다. 그리고 이제 어, 재배하고 이 양축의 둘의 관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배와 양축의 관계가 저, 전혀 없냐. 식물을 키우는 것과 동물을 키우는 것. 그런데 이것은 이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축은 결국 식물이, 식물이 자라야 이 먹이가 될 수 있을 거고요. 사료가 되고 또 가축의 분뇨는 다시 토양에 공급됨으로써 유기물로 공급됨으로써 재배식물의 양분이 되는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배와 축산은 모두 유기생명체를 기르고 생산한다는 공통점이 있다. 재배에서 생산된 생산물과 부산물은 인간의 식료로 이용되기도 하지만 축사를 이용하는 이 사료로 이용된다. 그래서 이러한 식물을 재배함으로써 가축의 사료를 생산하고 또 이 축산으로 생산된 축산물은 인간 영양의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며 부수적으로 얻어지는 축력이나 구비는 재배를 위한 노력과 지력에 유지된다. 그래서 이런 가축의 배설물, 어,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다시 이 재배식물에 양분을 공급하는 이러한 순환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다음은 이제 재배식물입니다. 이 기원은 매우 오래되었으며 야생종에서 점차 순화된 것들이 대부분이다. 이 재배식물을 기르는 일에서 이 농경은 시작되었으며 그중 이용성과 경제성이 높은 식물을 우리가 이 재배식물이라 하고, 그래서 경제성과 이용성 이 두 가지를 보고 있습니다. 또 농업상 이 작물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어요. 인간은 이, 이러한 식물을 이용 목적에 맞게 이 개량 보호해 왔으며 그 결과 식물은 인간이 원하는 부분만 이상 발달하고 불필요한 부분은 퇴화되었다. 따라서 재배식물은 이 야생의 원형과는 다르게 특수한 부분만 매우 발달하여 원형과 비교하면 기형식물이란다. 그래서 이 재배식물의 가장 큰 특징은 기형식물이다. 왜냐하면 어, 야생에서 살고 있는 식물들은 이 본인이 스스로 어떤 야생의 환경을 헤쳐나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 어떤 그 우리 벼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야생벼하고 이 재배종 벼를 놓고 봤을 때는 재배종 벼는 뭐만 하면 돼요? 인간한테 이 벼 알만, 쌀만 충분하게 공급하면 됩니다. 그 외에 어떤 뭐 잡초랑 경쟁한다든가 아니면 이 해충에 대한, 해충이 와서 이 벼에 가해를 가하는데 이 여기에 대한 방어라든가 이런 역할들 다 누가 해줘요? 이건 다 인간이 해줍니다. 그래서 잡초의 방제라든가 해충의 방제 또는 병의 방제, 이것들은 다 인간이 해주니까 이 뭐만 하면 쌀만 인간한테 충분히 공급하면, 그래서 벼알이 커지고 굵어지고. 하지만 이 야생종인 경우는 어때요? 어, 잡초하고도 본인이 싸워야 되고 병해충과도 본인이 싸워야 되고 그리고 각종 안 좋은 환경과도 본인이 이겨내야 되다 보니까 그런 데 들어가는 이 여러 가지 기관이라든가 이 역할들을 해야 되지만, 그러다 보면 이 실제 재배종하고 이 야생종은 전혀 다른 형태로 발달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